안녕하십니까, 소마50입니다. 황비홍 4K 리마스터링 버전 블루레이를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앞에 1, 2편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황비홍 3편도 연도상으로 91년, 92년, 93년이라서 바로바로 붙어서 만들어졌어요. 하여튼 제작 속도가 엄청납니다. 감독은 계속 서극이 맡고 있고요. 출연에 이연걸이 출연을 했고, 이 영화에서는 귀각칠이라고 하는 캐릭터 역할로 웅호는이라고 크게 아주 유명해지진 않습니다만 무술 액션 안무 능력이 뛰어난 배우로 등장한 배우가 있어요. 한때 악역 배우로도 또 많이 활동을 했던 배우가 있는데 웅호는이라는 무술의 또 무술 배우가 등장을 합니다. 관지림과 막소총은 역시 또 중요한 역할로 등장을 하고 있고요. 자, 황비홍의 사왕쟁패라는 영화예요. 부제가 사왕쟁패고, 세 번째 이 서극과 이연걸이 같이 한 세 편의 영화들 중에서 이제 마지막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영화적인 그런 매력이 신선함은 이제 3편쯤 오면 좀 떨어지게 되죠, 아무래도. 자, 어쨌든 뭐 영화적 재미 꽤 그래도 나름대로 뭐 1, 2편에 미치지 못해도 재미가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4K 리마스터링 버전으로 역시 출시가 됐습니다. 역시 과거에 나왔던 버전들 3편의 영상을 한번 비교 삼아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3편의 영상을 한번 리마스터링 버전을 한번 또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자인은 같아요. 예, full sleeve 케이스 위에 Once Upon a Time in China 영문 제목 3편 써있고요. 밑에 있는 본편 뭐 스펙들 밑에 써있는 게 이제 밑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뒤에는 황비홍 G3 이렇게 사왕쟁패라고 한자 제목이 써있고요. 뭐 앞에는 뭐 이연걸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 부분이 그 1, 2편도 동일한데 여기 약간 음각 처리 같이 살짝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양각인가요? 음각인가요? 네, 약간 음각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 뭐 여기는 영문 제목으로 Once Upon a Time China 3 이렇게 되어 있네요. 홍콩 영화 블루레이가 별로 인기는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출시를 해주는 게 고마운 일이죠, 팬의 입장에서는. 예. 뭐 보려고 다운받아 본다는 게 재미없잖아요. 블루레이 모으신 분들만 아시는 얘기죠. 자, 황비홍 Once Upon a Time in China 3 이연걸 모습이고요. 뒷면에 이게 자금성인가요? 예. 뭐 어딘지 하여튼 배경이 관지림과 이연걸의 모습이 되어 있고요. 역시 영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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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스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동일하고요. 자, 안에도 역시 인레이에 있는 황비홍의 이제 대결 장면, 이 사왕쟁패 아마 싸우는 장면의 모습이 황비홍이라고 써있네요. 그 다음에 디스크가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뭐 구성은 동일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영상들 보셨다면 뭐 기본적인 이미지들만 차이가 있는 거고, 구성은 뭐 비슷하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본편 영상을 확인하는 게 좋겠죠. 자, 황비홍 3편 1993년작 사왕쟁패 본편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황비홍의 사왕쟁패, 황비홍 시리즈 흔히 3편이라고 얘기하죠. 이연걸이 한동안 이 작품을 찍고 황비홍 시리즈를 떠났었습니다. 자, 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메뉴는요, 기존판이에요. 2015년에 나왔던 아트비전판, 국내 기존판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4K 리마스터링 버전과 좀 살짝 비교를 해보시라고 영상에 좀 삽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판은 7.1 채널과 5.1 채널의 광동어와 북경어 메뉴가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통적이에요. 다 세 편 다. 자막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것도 동일합니다. 세 편 모두. 챕터도 총 15개, 20개 똑같아요. 예, 다 같은 메뉴 디자인 구성이고요. 같은 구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Special feature도 오리지널 트레일러와 새 트레일러, 그 다음에 photo slide show와 황비홍 그 TV용 다큐멘터리의 한 세 번째 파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요 메뉴고요. 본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왕쟁패. 네, 1시간 51분 12초고요. 상영시간은 골든하베스트의 로고가 역시 보입니다. 챕터를 넘어가면 뭔가 지글거리는, 이 열차는 근대화의 상징이고 또 시대의 변화를 암시하는 건데, 이건 그냥 그 자료화면을 쓴 것 같아요. 네, 기차역이고요. 아까 규모가 커졌는데, 예. 하여튼 이런 퀄리티들의 액션 영화물 시리즈를 1년 단위로 찍어낸 거는 당시 홍콩 영화의 그 속도가 얼마나 빨랐는가, 제작 속도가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뭐 굉장히 능숙한 장인들이 많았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참고용 영상입니다만 약간 색감이 좀 또렷하지 않은 면이 있어요. 영상 정보량도 약간 30 기준으로 봤을 때 조금 적은 느낌이고요.
係啊，你做咩啊？
네.
冇事冇事。
처음에 아마 유순일 텐데 황비홍의 아버지 역할로 등장을 하는군요.
係咪頭先有人嚟搗亂啊？你哋報咗衙門未啊？
제약곡. 네. 사왕쟁패는 좀 기억이 그래도 비교적 잘 안 떠오르는 편이죠. 1편, 2편에 비한 임팩트가 조금 아무래도 떨어지기 때문에. 네, 이거 중국 로케이션을 했군요. 자금성에 나오네요. 네. 홍콩 영화의 그 본토 촬영이 90년대에나 이제 가능을 해줬기 때문에 이 작품은 이제 자금성에서 찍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양간이고요. 그래도 1, 2편에 비하면 색감 같은 게 그래도 좀 기존판에도 뭐 색감이 좀 잘 살아있는 편이네요. 화려한 산자탈들의 모양도 뭐 비교적 약간 좀 표현 자체에서 약간 좀 지저분한 느낌이 있는데 뭐 리마스터링 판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카메라고요.
Woman,
烏咩話？
woman。
귀여운 커플이었죠. 관지림과 이연걸.
烏蒙，又烏龍又蒙。
네, 여기 이 장면은 좀 색감이 좀 이렇게 좀 멀어 보이네요. 또렷하지 않은 느낌? 근데 영화가 3편은 정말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거기 맞던 것 같은데. 사왕쟁패라고 나오고 있고요. 되게 규모가, 프로덕션 디자인 규모가 엄청 크네요. 보니까. 근데 인력, 당시에 뭐 CG를 썼을 리도 없고, 네, 더 사람들이 다 채웠던 소리인데, 당시만 해도 이제 대륙에 인건비가 좀 싼 편이어서 좀 별소리를 다 하는군요. 가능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阿影話嘅，放佢哋上去啦，啊！
출연진이 하여튼 뭐 1편에서는 많이 좀 전체 멤버가 다르네요.
帶藥箱啊！快啲翻嚟啦！
관지림은 여전히 아름답고요. 황비홍 대결 장면이 후반부에 펼쳐지네요.
네, 사왕쟁패의 기존판 블루레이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서 리마스터링판을 보도록 하죠. 네, 지금 보시는 거는 황비홍의 2021년 최근에 나온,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시점의 최근입니다. 사왕쟁패의 4K 리마스터링 버전의 국내판 블루레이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자, scene selection에서는 뭐 지금 4K 리마스터링 버전은 모두 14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마찬가지고요. Setup에서도 모노, 광동어와 여기는 이제 스테레오가 광동어 스테레오가 없고 광동어 모노와 북경어 스테레오, 그 다음에 영어 5.1 채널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막은 역시 한국어와 영어만 수록되어 있습니다. Special feature는 뭐 동일합니다. Original trailer와 새 버전의 트레일러, 그다음 Movie Photo Slideshow와 황비홍의 전설 시리즈 3편 TV 다큐멘터리죠. 자, 요것을 보도록 하죠. 이제 본편을 보도록 하죠. 네, 포춘스타의 로고가 나오고 있고요. 영화의 전체 상영 시간은 1시간 51분 50초로 나옵니다. 정보량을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영화 그 자료화면이라고 할 수 있는 기초 장면이 나오는데, 일단은 뭐 원래 사용되는 필름 자체가 좋지 않은 거지만 영상은 또 퀄리티 좋은 것 같고요. 정보량은 30을 좀 넘어가는 35 뭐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비교적 정보량이 좀 많은 편이네요. 어쨌든 기존판에 비해서는요.
哇！個死人火輪車啊，撞到我腰酸骨痛。喂，做咩撞我獅頭啊？
네, 역시 색감이라든가 인물의 이제 얼굴 피부 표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多嘛。哇，師傅啊，今 時比廣州熱鬧好多 啊！
리마스터링 버전은.
特別幫你揀咗兩件又長 又尖嘅兵器，
여기 실내 장면으로 들어오니까요.
點翻你兩招。點解何師傅唔俾你幫佢阿爹報仇嘅？
아무래도 좀 어두운 그 그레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역시 표현력이 색감이 훨씬 나아진 느낌입니다.
我師傅係 咁噶 啦，你話去打交啊，佢梗係唔俾啦，咪踩惡鬧。成日話練武係我哋強身健 體喎，但係一有事發生，
네, 전체적으로 이제 이 중국 본토에서 로케이션된, 당시에 물론 지금 홍콩과 중국과의 관계 상상도 못하던 시절이죠.
呢副嘢同火輪車差。
네. 네. 자금성의 모습이에요. 저 때만 해도 이제 그 중국의 출입이 쉽지가 않았던 시절이라서 이 영화를 제작했던 시절만 해도 로망이 굉장히 컸던 시절이죠.
知 費大人，14間武館嘅代表有封間書。
네, 역시 지금 사제탈의 화려한 모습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뭐 아무래도 디테일한 부분에서의 표현력이 리마스터링 버전에서는 훨씬 나아진, 좀 더 깔끔하고 명확한 느낌이 듭니다. 기존판은 좀 이렇게 붕 뜬 느낌이 좀 들었다고 한다면, 네, 이 장면도 이제 앞에서 잠깐 보셨던
呢個 係
烏咩話？
장면인데요. 좀 또렷하죠.
woman。
네.
哦，烏蒙，又烏 龍又蒙。
관지림 배우가 있는 장면 좀 조명을 덧친 것 같은 느낌인데.
牛不啦，條褲，
여기도 아까 챕터에 나왔던 장면인데 이 장면은 약간 좀 날리게 찍혔다고 해야 될까요? 예, 좀 또렷하지 않게 찍힌 면이 있는데 그래도 뭐 상대적으로는 나은 화면이죠.
曹師伯，我已經嚟咗。唉，黃師傅果然準時啊！貴客 光臨，有失遠迎，請請請請請。
이런 장면은 상대적으로 또렷하고요. 원본에서 차이가 나는 거고요. 이런 장면들은 뭐 실내 장면이지만 뭐 여전히 이제 자세히 보면 그 배경에서의 그레인, 예, 실내 장면들의 뒷면에서의 뭐 그런 표현력은 좀 뚜렷하지 않거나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만, 이건 원래 원본 필름 자체가 감도가 높은 필름을 사용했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색깔은 어쨌든 여기선 굉장히 선명하게 묘사되고 있고요. 이 사왕쟁패 뒤에 배경이라든가 이런 장면을 보시면 로케이션의 촬영들도 굉장히 선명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규모가 굉장히 큰 장면이었기 때문에 앞에서도 좀 길게 봤었는데요. 지금 인물들이, 캐릭터들, 엑스트라들이 굉장히 많이 출연하고 있죠. 네, 색깔별로 팀을 짜가지고 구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네, 일단 인원이 뭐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지금은 다 CG로 처리하거나 뭐 그랬을 확률이 높은 거네요. 저기서 뭔가 이제 차지하기 위해서 일종의 벌이는 게임인 건데요.
係影畫嘅。
네.
阿七，斬斷條帶，等個車飛走。
기각칠, 응원원이 여기서 이제 보이는군요. 중반부에서 이제 막 황비홍과 대결을 벌치다가 제재가 되는 인물이죠.
你老味咧，要要諗啊！
이런 장면의 또 색깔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화려하고요. 영화 이제 후반부네요. 이런 장면을 찍으려고 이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을 텐데, 어쨌든 황비홍의 3부작 중에서 사왕쟁패 4K 리마스터링 버전을 살펴봤습니다. 뭐 전편과 그 기존판과 동일한 supplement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지만 확인 차원에서 역시 레전드 오브 황비홍 3편 재생해보죠. 영상은 13분 23초로 구성되어 있네요. 황비홍의 쿵푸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이상 황비홍 3편 사왕쟁패의 국내 출시판 4K 리마스터링 버전 노바미디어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살펴봤습니다. 뭐 황비홍 3부작이 비롯해가지고 해외에서도 지금 리마스터링 버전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홍콩 영화의 팬으로서 이런 좀 국내에서도 이런 리마스터링 버전들이 계속 좀 출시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저는 소마 50일이었습니다.